영남 알프스의 가장 깊숙한 곳, 해발고도 500m 지점에 자리한 숨어있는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호마을. 그런데 말입니다. 평화롭고 한적한 이 마을에 최근 이상한 사건이 하나 일어났습니다.
동네에 그림이 많은데 어떻게 그린지 아시나요 혹시?
글쎄요, 저도 지나가다가 또 자고 일어나면 한 점씩 한 점씩 이렇게 늘어나는데 도대체 저도 궁금해서 이 주인공이 누군지 저도 찾고 싶어요.
아무도 몰래 마을 담벼락에 그림을 그린다는 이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소호마을 뱅크시라 불리는 그녀, 김미라 씨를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이른 아침 소호마을을 찾은 제작진. 이 그림을 그린 주인공을 찾기 위해 마을 구석구석을 둘러보던 찰나, 저 멀리 수상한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선생님, 여기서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저 그림 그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선생님네 벽이세요? 왜 그림을 그리고 계신지?
저는 여기 사는 동네 주민인데 그냥 우리 동네에 좀 아름답게 하고 싶어서 제가 어느 날 새벽부터 그냥 살짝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거리의 예술가라고 불리는 영국의 미술가 겸 그래피티 아티스트 뱅크시처럼 소호마을 곳곳에 몰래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는 그녀. 화려한 색감에 그림 실력도 뛰어난데요. 혹시 그림과 관련된 일이라도 했던 걸까요?
저는 생활미술학과 전공했습니다. 그러니까 미술에 관한 전반적인 생활에 관한 거를 다 이제 우리가 배웠죠, 대학에서. 예, 동네 벽화는 제가 2월 달에 인도 네팔에 거기 고아원 미션센터 이런 데 이제 봉사를 해주고 왔었는데 갑자기 우리 마을에도 이게 서호가 굉장히 겨울이 길어요. 거의 5개월 정도가 겨울인데 겨울 때 이 모든 식물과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삭막한데 이제 이렇게 원주민 어르신들이 할머니들이 이제 이렇게 한 번씩 밖에 나오셔서 겨울에 화사한 꽃이 이렇게 벽화로 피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새벽에 살짝 살짝 그냥 아무도 모르게 제가 그리기 시작했어요.
선교사인 친구를 따라 20년 전부터 그림 봉사를 시작했다는 주인공. 인도, 네팔, 말레이시아 등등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현지 학교와 건물에 아이들을 위한 예쁜 벽화를 직접 그렸다는데요. 벽화를 보고 좋아하는 아이들을 보며 힘들지만 행복을 느낀다는 그녀. 아이들도 이 그림과 함께 자신의 꿈과 희망을 키워갑니다.
소마을이 대한민국 100대 명품 숲으로 4월 달에 선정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숲을, 명품 숲을 좀 이 그림으로 표현하고 싶은 주제를 이제 삼았고, 이제 우리가 나무를 심으면 이제 나무가 자라고 또 잎이 나고 그 뒤에 이제 꽃이 피잖아요. 그래서 그 꽃을 이제 이 긴 긴 겨울을 보내는 시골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꽃을 많이 그려서 피워놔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컬러풀한 꽃을 제가 이제 주제를 삼아서 이렇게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그리기 시작한 그림, 지난 4월부터 해가 뜨기 전 새벽 혹은 해가 지고 난 늦은 밤에 헤드랜턴을 들고 나와 지금까지 마을 곳곳에 그린 그림만 14점인데요. 이 그림들이 하나둘 늘어날수록 마을 주민들의 웃음도 늘어납니다.
자고 나면 그림이 그려져 있고 또 그려져 있고, 그러니까 도대체 이걸 누가 그리지 이러면서 했는데, 한 번은 제가 조금 아침 늦은 시간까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장님 사모님 보시더니만 누가 이 그림을 밤에 살짝 그려놓는 범인인 줄 알았는데 자기네 <laughs> 이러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마을이 정말 명품 그 포레스트 숲 예쁜 마을로 바뀌었다고 너무 감사했어요.
자신을 응원해주는 주민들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그림을 그려 마을을 아름답게 만들겠다고 결심했는데요. 소마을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주인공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날 그림 작업을 마무리한 그녀가 제작진에게 마을을 구경시켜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참살이 숲처럼 소마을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그랬습니다. 여기는 할아버지가 지금 몸이 안 좋으셔서 집에 계시는데 그냥 한 번씩 가끔 밖에를 나오시는데 이제 이 그림을 보면서 이렇게 밝은 화사한 색깔의 예쁜 꽃다발이 그려져 있으면 좀 건강을 회복하시는데 좀 기분 좋아지시려고 어제 제가 이렇게 꽃다발을 그렸습니다. 그 <laughs> 방송국에서 촬영 나왔어요. MBC.
동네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니까 어떠세요? 오래 사셨잖아요. 좀 분위기가 어떻게 바뀐 것 같으세요?
아유, 댕김 보면 참 좋지요. 뭐, 전도, 이 세면백에 있다가 그림을 그려놓으니까네 엄청나게 좋지요.
어르신이 부탁할 게 있다고 합니다.
저 뭐 샌드위치 판넬만 이래 있는 것보다 그림을 그려놓으면 더 좋지 싶어가지고. 바다를 이래 해가지고 그런 그림을 좋겠어요.
바다? 고기.
작가님, 이렇게 그림이 아예 주문이 들어오네요. 뭘 그려달라.
아니, 그러니까 어떤 분은 바다, 어떤 분은 고운 산 또 그려달라 그러고, 어떤 분은 자기 집에 있는 꽃밭 그려달라는 분도 있고, 뭐 다양하게 또 한 발 더 나가서 또 원하는 <laughs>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또 생기네요.
최근 그녀의 눈에 들어온 곳이 있습니다.
제가 지나가면서 보니까 요 소막사 벽하고 저 집의 벽이 도화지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려놓으면. 그래서 제가 항상 아, 저기 그리면 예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시면 되잖아요. 왜 그리면 안 되나요?
그래도 주인이 또 오케이를 해야 제가 그래야죠. 마음대로 또 그리는 건 아니니까 제가 한번 만나보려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제작진과 함께 찾아간 집.
사장님! 사장님!
자초지종을 설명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는 저기 소마을 위에 사는 거기 주민인데 소초등학교에 제가 지금 그림을 그렸거든요.
과연 허락하실까요?
그래가지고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요 벽이 그리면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그림 좀 그려놨습니다.
그려도 되나요? 그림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저 학교 쪽에.
네, 그렸어요, 제가. 사장님, 이 그림 벽이 너무 그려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예쁜 그림 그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담벼락 집주인에게 허락을 받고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온 그녀. 오자마자 하는 일은 역시나 그림. 정원에 앉아 소막사 벽에 그릴 그림을 스케치합니다.
살다 보니까 받는 것보다 나누고 주고 섬기는 게 훨씬 풍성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인 것 같아서 제가 우리가 육체의 정년기가 있잖아요. 그냥 나이의 정년도 있지만 우리가 신체에 이제 그 마지막 그 라스트 정년기가 <laughs> 있을 건데 허락하는 동안, 그러니까 건강 주시는 동안 또 오라 하는 곳이 있으면 언제든지 또 가서 또 내가 찾아가고 또 가서 그릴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계속 ing 진행할 겁니다.
그림을 통해 모두가 살기 좋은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고 싶다는 그녀. 자신이 그린 그림을 보며 주민들과 이곳을 찾은 관광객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겠다는 그녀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앞으로 더 아름다워질 소호마을을 기대할게요.